Run math very good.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하고 가자. 우리가 sin x하고 cosine x하고 탄젠트 x 그래프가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나왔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그래프를 옆에다 선생님 미리 그려놨는데 이게 이제 한 주기가 되는 거였었죠. 한 주기. 그럼 이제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게 어떤 부분을 기억해야 돼? 그렇지. 여기가 당연히 0이 될 거고 한 주기 2파이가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얼마나 나오지? 파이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얼마나 나와요? 2분의 파이. 이거는 외워놔야 된다는 거지. 여기가 얼마나 나온다? 2분의 3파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최대값이 얼마로 나온다? 1이 되고 최소값은 얼마로 나온다? 마이너스 1이 되는 그런 형태라 그랬었죠, 선생님이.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 여기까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기억을 해놓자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 여기까지 이게 한 주기. 그리고 이제 이 모양이 계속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지금 그렇지. 계속 이렇게 반복된다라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반복된다라는 거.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가 중요하다? 한 주기를 많이 가지고 놀기 때문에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 한 주기 표현하는 거. 요것만 잘 기억하면 된다는 거. 저번 시간에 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가 됐냐? 우리가 코사인 x 그래프였죠. 최대값은 당연히 얼마로 나와요? 그렇지. 사인 그래프가 이동하는 거라 했었지. 코사인 그래프가 1이 나오고 이 최소값은 얼마로 나온다? 그렇지. 마이너스 1로 나온다 했었지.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2분의 파이가 될 거고 여기 이 부분이 얼마예요? 파이가 되고 여기가 2분의 3파이가 될 거고 여기가 얼마 나오지? 2파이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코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에도 요 그래프 모양이 계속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계속 반복된다라는 거. 계속 반복된다라는 거. 이런 것만 좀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주기를 가지고 논다라는 거. 보통 한 주기를 많이 가지고 놀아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탄젠트 그래프 같은 경우는 뭐가 존재하죠? 그렇지. 점근선이라는 게 존재했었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가 기본적으로 2분의 파이. 그래서 한 주기가 얼마로 나와야 돼? 여기는 파이가 한 주기 형태가 된다라는 거. 주기가 파이가 된다라는 거. 이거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탄젠트 그래프는 좀 특이하게 사인하고 다르죠. 이제 지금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나가? 계속 올라가고 쭉 내려가기 때문에 최대값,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형태의 모양이 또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반복이 된다 그랬었죠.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 다음 것도 하나 더 그려주게 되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그러고 나서 파이마다 반복이니까 2분의 파이가 될 거고 여기는 그럼 얼마 나온다? 2분의 3파이가 된다. 여기까지 공부를 했었죠, 우리가. 그래서 이제 이것도 중요한 거는 뭐 그래프 이렇게 그리지만 중요한 것은 한 주기만 가지고 놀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여기까지 그래프 그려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이걸 우리가 저번 시간 다뤘어요. 근데 이제 이번 시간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걸 이제 확장을 하는 형태가 되거든. 뭐냐면 y는 a의 sin의 알파 x 플러스 베타의 플러스 b 요런 형태. 요런 형태를 일단 우리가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뭘 공부를 해야 되냐면 이거의 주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평행이동하고 관련돼 있거든. 그래서 그 평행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첫 번째, 이거의 최대값을 먼저 찾는 걸 공부를 한번 해보자. 최대값. 그럼 최대값은 어떻게 나오냐? 자, A를 들어줄게, 선생님이. 뭐냐면 y는 2의 sin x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러면 몇 배를 키우는 거야? 그렇지. 두 배를, sin x 그래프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주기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나온다 했었잖아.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최대값이 여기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었잖아. 그래서 두 배를 키우면 어떻게 되냐? 값이 그렇지. 올라가줘야 되겠죠? 2까지 이게. 1에다 두 배 하면 2가 될 거니까 0에다 두 배 하면 어차피 0이 될 거니까 여기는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두 배가 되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이제 2가 될 거고 여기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의 최대값은 얼마로 바뀌냐? 이거 맥시멈 값, 최대값은 2가 된다는 거. 오케이? 그럼 최소값은 얼마나 나오겠어요? 최소값은 그렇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런데 이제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그래프에다 내가 마찬가지 뒤에다 얼마를 더할 건 플러스 3이란 걸 더해줄 거야. 그러면 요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이 보이는 그래프 자체가 그렇지, 올라간다는 거지. 이렇게. 다시 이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된다고? 올라간다고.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간다고. 3만큼 올라가 버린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의 최대값은 이제 얼마로 나오냐면, 그렇지. 만약에 더하기 3이 있다고 한다면 원래 최대값에다가 얼마 더해주면 돼? 플러스 3을 더해주면 되고, 최소값도 어떻게 더해주냐면 원래 최소값에다 얼마 해주면 된다? 마이너스 3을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걸 일반화 시켜놓으면 여기에서의 최대값은 이제 어떻게 바뀌냐? 근데 봐보자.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만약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2의 sin x 그래프가 있다고 하자. 그러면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데 마이너스를 두 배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 0일 때는 그대로 있을 거고 여기 1일 때가 마이너스 2로 내려가 버리는 거지. 이렇게 그래프가 이런 형식으로. 그래서 원래 여기가 최소값이 아까 마이너스 1이었는데 마이너스 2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얼마로 올라가? 2배로 올라간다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은 어쨌든 안 변할 거야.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최대값을 a배라고 하지 말고 뭐라 하냐면 절대값 a라고 하자고. 그리고 나서 얼마만큼 더해줬냐? 그만큼만 더해주면 이게 바로 뭐가 된다? 최대값이 된다라는 거. 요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최소값은 어떻게 구할까? 최소값은? 그렇죠. 최소값은 뭐? 우리가 아까 썼던 것 중에서 그렇지. 여기 마이너스 2였잖아 이거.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 붙여야 돼? 원래는 이제 마이너스를 붙인 게 이 값이 나오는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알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 a를 하고 거기다 그냥 뭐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 마이너스 배. 이렇게 하고 그다음 똑같이 b만큼 만약에 더해준다고 하면 이것도 똑같이 b만큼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최소값도 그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된다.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너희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 외워놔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앞에 붙어있는 숫자, 이 A하고 이 B가 하는 역할은 결국 뭘 하냐? 최대값과 최소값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이제 우리 한번 정리하면은 예를 들어볼까? 또 한번 y는 뭐가 나왔을까? 뭐 마이너스 3의 sin x에다가 플러스 5가 있어요. 이거 최대값. 최대값은 어떻게 나온다? 그렇지. 3 플러스 5가 될 것 같고, 최소값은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3. 절대값에다가 마이너스 값 붙이라 했죠. 그리고 그냥 뒤에 숫자만큼만 더해주면 된다. 그래서 뭐 최대값은 8이 되고 최소값은 2가 되는 뭐 그런 형태로 나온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너희들 첫 번째로 외워야 될 것은 어떤 내용으로 외워야 되냐? 저런 형태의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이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 요거는 기본적으로 외워놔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뭐가 또 중요하냐? 그러면 이 알파하고 이 베타가 하는 역할은 뭐냐? 그걸 공부를 할 거야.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 하는 거 역할을 공부하기 전에 일단 이것도 하나 예를 들어줄게, 선생님이. 뭐냐, y는 사인에 뭐가 나오냐면 2x라고 표현을 한번 해줄게요, 선생님이. 2x. 그럼 요거는 어떻게 그려야 되냐? 그걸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거든. 요 2x 같은 경우. 자, 우리가 0을 넣으면 당연히 얼마로 나와요? 그렇죠. 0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다가 봐봐. 2분의 파이를 넣으면 뭐의 역할이 돼? 파이 값으로 나오겠지. 여기다 x에다 2분의 파이를 넣으면. 근데 아까 처음에 2분의 파이가 얼마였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인의 2분의 파이는 1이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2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파이가 되잖아. 파이. 아까 사인 파이가 얼마였어? 0이었었죠. 0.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되냐? 여기가 0이 나올 거고, 만약에 x에다가 4분의 파이 값을 대입하면 이게 4분의 파이라고 하자. 그럼 여기 2분의 파이지. 사인 2분의 파이가 뭐였어요? 아까 처음에 1이었잖아. 그래서 4분의 파이일 때 1이 지난 이런 형태야. 그래서 이걸 이제 매끄럽게 연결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거든, 형태가. 그래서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도 2분의 파이니까 여기가 파이. 뭐가 되는 거냐? 주기가 바뀌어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이 숫자가 하는 역할은 뭐냐? 이제부터 중요하지. 이 숫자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게 바로 주기를 결정하는 거야. 어떻게 주기를 결정하냐? 원래 sin x의 주기는 2파이였었잖아. 근데 그걸 절반만큼 줄여버린 거지. 따라서 이거의 주기는 뭐냐? 원래 2파이에다가 얼마만큼? 그렇지. 2만큼 줄인다 해가지고 파이가 바로 주기로 바뀌거든. 그걸 이제 조금 일반화시켜서 우리가 문제를 생각하면 이 알파값만 가지고 생각을 하자는 거지. 알파값. 그래서 여기에서의 주기야. 저 위에 걸 쭉 나와서 여기에서의 주기는 어떻게 되냐? 주기는 원래 사인 그래프의 주기가 2파이였죠. 2파이. 거기에서 알파만큼 배를 줄여준다라는 거지. 근데 이게 또 양수냐 음수냐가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 절대값 알파분의 2파이. 이제 요걸 외워야 된다는 거지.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sin x 요 그래프에서의 뭐가 된다? 주기가 된다 라는 걸 너희들이 기억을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이 부분 뭐 있죠? 요 부분도 당연히 뭐가 돼야 돼? 외워놔야 된다는 거지. 요 부분도 암기가 돼야 돼. 절대값 알파분의 2파이. 알파가 하는 역할은 어디 있어? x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역할을 한다라는 거. 그거를 감안해줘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 베타가 하는 역할이 이제 뭐냐? 이 베타는 미안하지만 큰 역할을 갖고 있지는 않아. 뭐냐면 평행이동 그래프만 영향을 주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뭐냐? Y는 이거 하나 예를 들어줄게 또. 뭐가 나올까? 뭐 사인의 3x 플러스 뭐 예를 들어서야 뭐 3분의 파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이 베타가 지면 이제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걸 다시 쓰면은 y는 사인의 3으로 묶어서 x 플러스 뭐가 나와? 이게 9분의 파이거든. 그러면 이 형태는 무슨 그래프냐? Y는 사인의 3의 x라는 그래프를, 그렇지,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9분의 파이만큼 그런 평행이동을 해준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앞에 이 3분의 파이만으로는 어떤 특정한 숫자를 갖고 있지 않고 앞에 거하고 연관을 지어서 이게 만들어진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는 평행이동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럼 이거 주기는 얼마일까? 주기. 그렇지. 주기는 똑같다는 거지. 뭐 절대값 알파분의 얼마? 사인이니까 2파이. 그래서 이거의 주기는 3분의 2파이마다 반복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최대값, 최소값, 그다음에 주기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만들어졌을 때, 이런 형태가 됐을 때 A값과 B값은 최대 최소값에 영향을 주는 거고, 알파가 하는 역할, X 앞에 붙어있는 계수 있죠, 요거는 뭐에 영향을 준다? 주기가 된다. 이 두 가지 공식들은 우리가 외워놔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걸 좀 더 이제 일반화 더 다른 걸 해서 코사인 그래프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한번 방금 했던 걸. Y는 뭐가 나오냐면 우리가 코사인, 이것도 똑같이 해볼게. A의 코사인의 알파 x 더하기 베타에다가 플러스 B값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그럼 이것도 사인 그래프가 이동을 한 게 결국 코사인 그래프라 그랬었잖아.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현상이 나와. 뭐가 되냐? 첫 번째, 여기에 최대값. 최대값은 똑같아요. 얼마로 나올까? 절대값 A 더하기 얼마? B. 그 다음에 이것의 최소값. 최소값은 얼마로 나오냐면 절대값 A가 아니라 뭐 붙인 거? 마이너스 붙인 거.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의 주기. 주기도 똑같아요. 뭐냐면 절대값 알파분의 뭐가 된다? 2파이. 이것도 당연히 너희들이 이제 뭐가 돼야 될까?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죠. 앞에 거 했던 거하고 똑같은 부분이 되는 거야. 요거만 딱 기억을 해놓자 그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 더 남았지 뭐. 탄젠트 형태의 그래프. 그래서 탄젠트를 하나 잡고 해보도록 하자. 뭐 y는 a의 탄젠트의 알파 x 플러스 베타에다가 플러스 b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의 최대값은 미안하지만 뭐가 돼? 그렇지. 탄젠트 자체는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래서 이거는 최대값도 없고 최소값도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죠. 최소값도 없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면 돼. 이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뭐가 중요하냐? 이것의 주기가 또 중요하다는 거지. 주기. 주기가 뭐야? 아까 지금 주기 영향 주는 게 뭐였어? X 앞에 계수했었죠, 이거? 그래서 이거 똑같이 이것도 절대값 알파분의 2파이가 아니야. 원래가 2파이였었잖아. 왜? 코사인 주기 자체가 2파이니까. 근데 탄젠트 주기가 얼마였었죠? 파이였었지, 파이. 맨 처음에 올라와서 봐버리면 탄젠트 주기는 파이였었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뭐가 되는 거냐? 위에가 2파이가 아니라 파이가 된다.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는 거지. 그리고 이 베타가 하는 역할은 뭐가 된다고? 그렇지. 평행이동밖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 요거 하나 기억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 더 유념을 해줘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여기서 이 점근선을 한번 우리가 유도를 한번 시켜볼 거야, 선생님이. 점근선의 일반식을 하나 잡아줄 거야. 요거 점근선의 일반식. 여기까지 한번 딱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뭐냐면 첫 번째, y는 점근선, 이거 잡는 거 중요해요, 이거는. 탄젠트의 2x 이런 형태가 있다고 하자. 그럼 이거 그래프 잠깐 그려볼까? 이거 잠깐 하면 이거 주기가 얼마로 나와? 그렇죠. 주기가 2분의 파이만큼 나오겠죠. 이제 지금 절대값 알파분의 파이가 될 거니까. 그럼 이거 그래프 잠깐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주기가 2분의 파이야. 그러면은 일단은 점근선이라는 게 존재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거 점근선, 점근선. 그런데 이 간격이 얼마가 나와? 이 간격이 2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그렇죠. 이것의 절반만큼 써줘야 되겠죠? 얼마? 똑같이 나눠가지니까 여기가. 여기는 이제 4분의 파이가 되겠네. 오케이? 그리고 나서 여기는 이제 뭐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뭐 해주면 되냐면 여기다 그래프 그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점근선이 만들어지거든. 얼마야? 4분의 파이. 그럼 그 다음 것도 어떻게 만들어지겠어? 그 다음 점근선은 이 주기만큼 올라가잖아. 현재 지금 주기가 2분의 파이였잖아. 그럼 여기 좌표는 어떻게 나와? 2분의 파이에다가 뭐 써주면 돼? 그렇죠. 4분의 파이 적어주면 되겠죠. 다음 점근선은 2분의 파이가 몇 개 나와요? 하나가 더 나오겠죠? 두 개. 하고 나서 얼마 더 해주면 돼? 4분의 파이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너희들이 뭘 기억해야 될 거냐? 여기서 만들어낼 거야. 요것이 하는 역할이 뭐야? 이게 주기잖아. 주기. 주기. 이거 몇 배 했냐 그런 의미밖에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정수. 그리고 나서 뒤에 거. 이건 뭐야? 원래 주기에서 얼마만큼 적은 거야? 절반만큼 되는 거지? 그래서 2분의 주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것에 이제 우리가 뭐냐면 점근선의 일반항을 만들어주면 이게 일반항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좀 더 일반화식으로 표현을 해볼게. 뭐가 되냐? 요 형태에서의 우리가 뭐가 되는 거냐면 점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냐? 이 그대로 쓰면 돼. 뭐라 쓰면 돼? 주기 n. n의 의미는 이제 얼마만큼 더 갔냐 그런 의미니까. 주기 n에 더하기 뭐가 나오냐면 2분의 주기. 이게 이제 점근선의 일반항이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점근선은 뭐야? 알파분의 파이가 점근선이었었잖아. 그래서 굳이 여기다 이제 식을 써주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절대값 알파분의 뭐? 파이의 m 더하기, 그렇지, 2분의 1 곱하기 절대값 알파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근데 굳이 이제 이런 식을 외울 필요는 없겠죠. 너희들이 외워야 될 것은 어디 부분을 외워야 돼? 이 점근선의 일반항. 요거를 우리가 일반식, 요거를 우리가 기억을 딱 해놓자 그 말이야. 점근선의 일반식. 점근선 일반식 어떻게 나와? 주기 n 더하기 2분의 주기. 그러고 나서 하나만 더 할게. 만약에 이 그래프가 평행이동이 있으면 똑같이 이것도 평행이동에 따라서 이동이 되겠죠.
그러면 점근선도 똑같이 평행이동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일반적 형태가 이건데 여기다 이제 뒤에다 뭐 하나 더 해줘야 될까? 만약에 이게 평행이동을 하면, 그렇죠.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냐. 그 평행이동한 것의 결과만 뒤에다 한번 더 더해주면 되더라. 그 말이야. 이거는 이제 평행이동하지 않고 그냥 기본 형태가 원점을 통과한 이런 형태였었지. 이런 형태의 점근선은 이거지만 이제 이게 만약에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그 평행이동만큼만 뭐 더해주면 돼? 그렇지. 점근선을 평행이동만큼만 더해주게 되면 이게 이제 점근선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